잃기 전에 지켜야 할 건강정보 전해드리는 시간이죠. 데일리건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의사 김현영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의사 김현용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자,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교통사고에는 여러 유형이 있죠. 사고의 규모에 따라 대형 수술이 필요한 중상을 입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타박상, 인대손상, 근육 손상에 따른 통증을 만드는 사고가 많습니다.
음,
하지만 교통사고 통증 치료를 위해 병원을 찾아가도 간단한 물리치료 외에는 기대할 수 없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후 충분한 치료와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의학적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자, 뭐 교통사고가 나면 당연히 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한의원에서도 교통사고 후유증을 치료받을 수 있다는 걸 아직 잘 모르고 계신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자, 오늘은 김현영 원장님과 함께 한의원에서 받을 수 있는 교통사고 후유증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교통사고 후유증, 이게 뭔지 좀 정확하게 짚어주세요.
교통사고 후유증이란 교통사고 이후에 생긴 재방 증상들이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도 소실되지 않고 남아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음.
이러한 후유증들은 신체적 문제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나타날 수 있는데요. 엑스레이나 씨티, 엠알아이 등의 영상진단기기로는 드러나지 않으니 지속적으로 자각 증상, 즉 검사상 이상은 없지만 나는 계속 아프다고 증상을 호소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영상 진단으로는 나타나진 않지만 본인은 계속 아프고 통증이 계속된다면 사실 더 답답하고 좀 더 괴로울 것 같은데요. 자, 그럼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인해서 몸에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대표적으로는 목, 어깨나 허리 등의 지속적인 뻐근한 느낌인 신체 통증, 두통, 어지러움, 소화불량 등을 호소하는 빈도가 많습니다.
음,
보통 염좌라고 해서 영상진단으로 보이는 골절이나 파열 등은 아니지만 인대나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갔다고 표현하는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두경부 염좌라고 해서 목의 통증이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가장 많이 호소하며 그 다음으로는 허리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체뿐만 아니라 심리적 증상도 많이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 차만 봐도 두근거리거나 아니면 운전을 하기 두려워하시고, 그리고 소아의 경우에는 밤마다 자다가 깨고 우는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대소변을 가리지 못한다는 등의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음, 그렇군요. 이제 두경부 염좌, 그러니까 목의 통증을 가장 많이 호소한다는 건데요. 근데 두경부 염좌가 정확히 어떤 질환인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두경부는 경추에서부터 머리로 연결된 모든 부위를 가리킵니다.
음.
교통사고로 인해 순간적인 충돌을 받게 되면 내가 목이 앞뒤로 꺾이는 충격을 받게 되는 거죠.
아, 네.
네, 이때 목에는 큰 손상이 가해지게 되는데요. 척추를 지지하는 목 근육이나 인대 등에도 같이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두경부 염좌는 자동차 사고 이후에 대부분의 환자들이 호소하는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그 외에 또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생길 수 있는 다른 질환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교통사고 후유증으로는 질병명을 조사한 결과 신체적 증상으로 경항통, 즉 뒷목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가장 높았고, 그 다음으로는 견비통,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는 흔히 아는 요통, 허리 통증, 다리 통증 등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목할 만한 사실로 여자 환자의 경우에는 두통, 현훈, 불안, 어지럼증 등 정신적 증상이 남자 환자에 비해 두 배가 더 높다고 나오는데요.
음. 음.
이렇게 교통사고의 신체적 증상 외에 심리적인 증상을 꾀병으로 치부해버리는 경우도 많은데 다양한 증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어. 네. 보통 교통사고 후유증이 사고 직후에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어느 정도 좀 지나서 나중에 좀 점점 심해지는 그런 경향도 있다고 하던데 사실 그렇습니까?
네, 교통사고로 오시는 환자분들의 경우 사고 당일에는 내가 사고가 나서 사고 처리도 해야 되고 차도 맡겨야 되고 너무 정신없어서 통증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안정상태를 취했을 때 내가 하루 이틀 지나서 더 아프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많고요.
음. 네.
그리고 사고 일주일이 지나서 내가 통증이 없었는데 갑자기 나타났다 해서 뒤늦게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자, 근데 검사 결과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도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왜 그런 걸까요?
네, 나는 분명히 아픈데 검사 결과는 이상이 없다고 하고 이런 경우들 많이 당황하시는데요. 이런 건 절대 꾀병이 아닙니다.
네.
뼈가 부러진 게 아니니까 엑스레이로는 이상이 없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원래 일 점 오 거북목 등 내가 척추가 좀 틀어진 게 있다거나 했을 때는 충격에 쉽게 정렬이 흐트러질 수 있고요.
그쵸, 네. 음.
네, 그런 경우에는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들이 움직이려고 했을 때 담이 온 것처럼 많이 뻐근해질 수도 있고요.
아, 네. 음.
허리도 마찬가지로 내가 좀 틀어졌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통증을 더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평상시에 좀 안 좋았던 부분이 사고로 인해서 더 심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자, 근데 이제 경미한 통증이라도 이렇게 치료를 잘 받아야 하는 이유 제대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 왜 무시하면 안 될까요, 선생님?
네, 우리 몸의 어느 한 곳이 아프게 되면 다른 곳은 그 기능을 대신하려고 무리를 하게 됩니다.
아, 그렇죠.
네, 예를 들면 척추가 휘어졌다 하면 우리 몸이 이렇게 기울어 있을 수는 없어요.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면서 어깨가 틀어지는 등의 보상작용을 네, 가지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음. 아. 네.
내가 걸어야 되는데 무릎이 아프다 라고 하면 무릎에 힘을 줄 수 없기 때문에 다리에 힘을 주게 되고 발목에도 힘이 들어가는 등 주변에 다 연관을 끼치기 때문에 이게 큰 증상으로 발현되지 않으려면 초기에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이런 작은 통증이 큰 통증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작은 통증이라도 제대로 치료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사고의 종류나 정도에 따라서 치료 방법, 시기가 좀 달라지기도 할까요?
네, 물론이죠. 큰 사고, 큰 충격을 받고 내가 몸이 아프다, 통증이 심하다 하는 경우에는 입원 치료로 최대한 초반에 안정을 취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음.
경미한 사고로 크게 아프지 않다라고 하시면 일반적으로 통원 치료를 받게 되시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로 내가 증상들이 다 소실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오늘 데일리건강 교통사고 후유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이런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이제 한의원을 찾았다. 그렇다면은 어, 한의원에서는 환자의 증상을 어떻게 진단할 수 있는 건가요?
네, 한의학에서는 망문문절이라고 하죠. 내가 보고, 듣고, 물어보고, 그 다음 진맥도 하는 등의 네, 진단을 하게 되는데요.
아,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이 오시게 되면 들어올 때부터 표정 변화라든지 걸음걸이, 그리고 내가 무의식적으로 아픈 곳을 짚는다든지 하는 증상을 관찰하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앉아서 상담하실 때 환자분의 사고 상황이라든지 내가 통증 부위 같은 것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는 거죠.
오.
이렇게 해서 검사까지 하고 내가 환자를 상담을 했을 때 증상이 일치하는지 그런 걸 확인해서 치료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정말 환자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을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이번에는 본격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목이나 허리 등의 이런 통증이 나타나서 이제 한의원을 갔다. 그럼 어떤 치료를 이제 적용하게 될까요?
한의원에서는 다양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사고가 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는 어혈이라고 해서 몸에 뭉친 피가 있다고 보는데요.
음.
쉽게 설명하면 부딪혔을 때 생기는 멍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아, 네네.
네. 꼭 어디에 부딪힌 타박상이 아니더라도 충돌 당시에 몸이 놀라면서 근육 긴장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것을 넓은 범위의 어혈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어혈을 제거하는 한약을 처음에 십 일 정도 복용하시게 되며 근육을 직접 자극하는 침치료와 물리치료, 부항 등을 병행합니다.
음.
또 정도에 따라서 약침이라고 하여 염증을 가라앉히는 한약을 증류해서 만든 약액을 주사하기도 하고 틀어진 근육과 뼈를 정렬하는 추나치료를 받기도 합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 말씀하신 어혈이라는 거 사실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요. 실제 그 어혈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걸까요, 선생님?
어혈이란 기혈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몸의 체액이 병적으로 체내에 몰려서 일으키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어혈이 몸에 많아지게 되면 현기증과 두통, 소화장애와 더불어 근육통이 오게 되는데 어혈이 몸에서 제거되지 않으면 여러 가지 질환을 일으키기도 하고 개운하지 않은 몸 상태가 지속되기도 합니다.
음.
교통사고 후유증의 한의원 치료를 주목해야 할 이유가 바로 후유증을 유발하는 근본 원인인 어혈의 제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음.
사고 이후 발생한 어혈은 온몸을 돌아다니며 통증을 유발합니다. 어혈을 제거하지 않았으면 후유증이 만성적인 질병으로 커질 위험이 높습니다.
음.
이러한 어혈을 제거하는 데에는 한약 처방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자, 그럼 먼저 그 어혈을 풀어준 다음에 이제 다른 치료들을 이어가야 할 텐데요. 뭐 한약과 침치료 외에 또 틀어진 근육을 잡아주는 추나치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추나치료는 정확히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세요, 선생님.
네, 추나치료는 비뚤어진 척추와 근육을 바로잡아서 신체의 기혈순환을 도와주는 치료 방법입니다. 인체의 근육 및 뼈와 관절들이 비정상적으로 틀어지게 되면 그 뼈를 둘러싸고 있는 신경, 근육, 근막 등 주변 조직을 자극하게 됩니다. 또한 뼈를 지지하고 있는 근육과 인대도 오랫동안 긴장하고 뭉쳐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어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추나요법은 비정상적으로 틀어진 뼈와 근육을 정상적으로 환원시켜 통증을 완화하고 척추와 주변 조직의 기능을 원활하게 하는 치료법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통증뿐만 아니라 비뚤어진 척추 근육을 바로 잡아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셨는데, 자, 그러면 체형 교정 치료로 이런 추나 치료가 어, 사용되기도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
체형 교정의 목적인 내가 틀어진 몸을 바로잡는 데 있는데요.
음.
그럴 때 추나요법으로 몸을 골반이 틀어졌다든지 허리가 틀어진 부분을 바로 잡아주게 되고 주변의 근육도 같이 풀어주게 됩니다.
음. 네.
이것은 한 번의 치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세를 바로 유지하는 게 필요합니다. 치료 한 번으로는 몸이 바로 잡아질 수 있지만 내 몸은 이미 틀어진 상태에 적응을 해 있기 때문에 금방 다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저 근데 뭐 침이나 뜸, 한약, 추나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 주변에서 좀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약침, 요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약침이 정확히 뭘까요, 선생님?
네, 약침이란 순수 한약재 등에서 추출한 약액을 침을 놓는 자리, 경혈이나 근육에, 근육에 자입하거나 투입하는 것을 말하는데 체질과 비만에 따라 몸의 한열 조습에 따라 증상에 따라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
장부의 허실을 조절해주는 팔각약침, 복합 한약재를 분리 추출한 증류약침, 경락장 이론을 바탕으로 하는 경락장 약침, 그리고 벌침, 태반, 산삼 등을 주 원료로 하는 약침도 있고 비만 환자에게 쓰이는 비만 약침까지 종류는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굉장히 다양한 약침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런 약침이 교통사고의 후유증을 좀 줄여주는 효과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약침은 염증을 줄여주거나 어혈을 풀어주는 정제된 한약을 직접 아픈 곳에 주입하는 방법으로 먹는 약보다는 국소 부위에는 더 빠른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침과 부항 치료를 통해서 긴장된 근육을 같이 풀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물론 이런 신체적인 부분도 문제가 되지만 정신적인 문제도 놓칠 수가 없거든요. 사고로 인한 스트레스도 상당할 텐데 이런 부분에 대한 치료도 좀 같이 이루어질까요, 선생님?
네, 말씀드렸듯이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이 약 두 배 정도 많이 두통, 어지러움, 불면, 불안 등을 호소합니다.
음, 네.
또 차만 봐도 놀라고 운전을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이런 경우에는 신체적 치료뿐만 아니라 안신, 즉 정신을 안정시키는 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음.
안신하는 한약재로 이루어진 한약을 처방하여 머리나 목, 가슴 부분에 침을 시술하고 배에 뜸을 올려놓아 몸을 따뜻하고 안정될 수 있게 치료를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근데 이런 교통사고는 사실 연령대 가리지 않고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그 사고 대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말씀하신 그런 한방 치료 요법들을 아이들한테도 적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치료는 누구나 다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아이들은 유연하고 회복이 빠른 편이어서 치료 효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자기가 어디가 아픈지 제대로 표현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아, 네.
그럴 경우 부모님이 아이의 상태를 면밀하게 관찰해서 네, 병원에서 내원하신 다음에 직접 아이의 상태를 의사 선생님께 말씀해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 치료는 어느 정도나 받아야 할까요? 매일 받는 건가요?
네, 초기에 많이 통증이 있을 때는 매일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
그리고 증상이 나아지는 경우에는 일주일에 세 번, 두 번, 한 번 등 줄여나갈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나서 치료를 받았는데도 이제 몸이 많이 좋아졌다, 이제 더 이상 치료를 받지 않아도 괜찮겠다 라고 했을 때 치료가 종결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반복해서 강조를 드리지만 큰 통증이 아니더라도 사고 직후에 제대로 치료받아서 만성적인 통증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한방 치료가 갖는 장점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교통사고 후유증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한방 치료가 갖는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나온 통계자료만 봐도 해가 갈수록 한의원과 한방병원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한방치료는 구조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문제도 같이 치료할 수가 있고, 당장 아픈 곳만 보는 곳이 아니라 내가 몸의 전체적인 균형을 같이 살펴보는 장점도 있습니다.
음. 네.
따라서 통증이 있는 부분도 치료하고 내가 기존에 아팠던 부분도 좋아지면서 앞으로 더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한 방법도 함께 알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렇군요. 아, 그런데 한의원에서 받는 이런 치료도 교통사고, 그러니까 자동차 보험 적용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전국의 모든 한의원에서 자동차 보험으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천구백구십구 년 법 개정 이후에 한의원에서도 교통사고, 교통사고 치료비 전액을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법 개정을 잘 알지 못해서 보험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자, 근데 한의원에서 이제 자동차 보험으로 치료를 받으면 뭐 예를 들면 이제 한약을 지을 수도 있고 침, 뜸, 뭐 말씀하셨던 약침, 추나 다양한 치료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모두 보험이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 환자분은 치료를 편하게 받으시고 네, 다른 수납 없이 귀가하실 수 있게 되고요. 자동차 보험, 네, 보험 담당자의 전화번호와 사고 접수번호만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서 치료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교통사고 후유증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있으면 알려주세요.
사고 후에는 의료기관을 찾아서 내 몸 상태가 어떤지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초기에 집중적인 치료를 받으면 치료 속도가 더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음.
또한 치료 기간에는 과도하게 힘을 쓰는 운동보다는 뭉친 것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네.
치료를 통해서 뼈를 정렬하고 근육의 균형을 맞춰주었다면 생활하면서 이제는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 그렇게 해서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네.
자, 이 교통사고 후유증은 작은 사고라고 해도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크게 다친 것 같지 않아서 참고 넘어갈 경우 다양한 후유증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가벼운 교통사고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증상에 따른 적절한 치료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쉽게 풀어가는 건강 이야기 데일리건강, 오늘 김현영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